이제부터는 와이퍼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Blueprint 상에서는 와이퍼가 보이지 않지만 가상으로 와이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와이퍼를 만들기 전에 Control Alt B키를 눌러갖고 감춰진 것들 중에서 이 부분을 빼주겠습니다. 이 부분 필요한 부분만 빼기 위해서 Shift body라고 얘 빼고 얘도 필요하고 얘도 필요합니다. Control B키 누른 후에 Control Shift B키를 눌러주겠습니다. Top에서 보면서 얘들은 필요가 없습니다. 얘들은 필요가 없으니까 얘들은 아, 좀 Shift body 해야 되는데 Control B에서 감춰주겠습니다. 밑에 이미지가 보이지 않는데 사실상 밑에 이미지는 안 보여도 작업하는 데는 상관없는데 그래도 한번 잠깐 top 이미지가 이렇게 보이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른 건 됐고 이제 와이퍼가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 와이퍼를 그리기 전에 먼저 얘들을 좀 미러링을 시켜주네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홈 탭에서 아, Feature 탭에서 Mirror Geometry 선택합니다. Mirror Geometry 선택하고 Object 선택합니다. 얘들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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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을 mirror 시켜줄 건데 Plane 여기선 X하고 Y가 보이니까 X하고 Y가 보이니까 여기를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. 와이씨, 제이씨, Plane. 그럼 이렇게 mirror가 됩니다. 다른 거 Associative 그냥 켜주고 오케이 하겠습니다. 이제 와이퍼 형태를 스케치하기 위해서 스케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. Sketch in Desk Environment 클릭하고 여기 오케이 들어갑니다. 이제 스케치 형태를 스케치로 좀 만들어줘야 하는데 이렇게 놓고 작업하겠습니다. 어느 정도 보이니까 여기 혹시 또 잘 안 보일지 모르니까 여기서부터 면이 존재합니다. Studio Spline을 이용해서 한 요 정도 클릭하겠습니다. 한 요 정도겠고 좀 상세한 것은 필자 나중에 잡기로 하고 근사치로 이렇게 좀 만들어주겠습니다. Bipole degree가 일, single segment인데 하나를 들려갖고 여기를 좀 이렇게 좀 휘어주겠습니다. 요 위에 흐름, 요 엣지의 흐름과 비슷하게만 맞춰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. 조금은 좀 밑으로 좀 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얘를 컨트롤 T키를 눌러갖고 좀만 위로 올려서 이렇게 복사를 해주겠습니다. Copy Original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. 조금은 좀 더 넓어야 할 것 같은데 그런 자세한 거는 필자가 따로 하기로 하고, 이렇게 하고 이제 해서 형태를 또 잡아줍니다. 클릭, 클릭, 또 이 정도 와서 클릭하고 이 정도 클릭, 여기는 조금 더 두껍게 Alt 키 눌러서 이 정도 잡고 여기선 좀 더 두꺼워져야 합니다. 이에스씨 키 눌러주고 대충 형태가 됐고, 그 다음에 여기 잡아줍니다. 이에스씨 키 눌러주고 예, 된 것 같습니다. 물론 좀 더 정교하게 잡아줘야겠지만 그건 필자 잡아주기로 했고, 이제 스케치를 빠져나갑니다. 스케치를 빠져나갔고 얘들을 Extrude 시켜주겠습니다. 홈 탭에서 Extrude 커브, 여기 Infer Curve인 상태에서 스케치 선택합니다. 위로 쭉 뻗어줄 건데 얼마큼 뻗어주냐? 얘들 충분히 뚫고 나올 만큼 천이면 충분히 뚫고 나옵니다. 이 정도면 됐고, 여기 잘 안 보이니까 또 오케이 하겠습니다. 이제 얘들을 필요한 만큼만 남겨두고 trimming을 해줘야 합니다. trimming을 해주기 위해서는 얘들을 좀 카피를 해줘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얘들을 이렇게 보니까 조금 헷갈릴 수도 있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 보겠습니다.
컨트롤 T키를 누르고 하나, 둘, 셋, 넷, 여기, 여기 모두 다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얘들을 위로 일 센티미터만 올려주겠습니다. 일 센티미터니까 십 밀리미터 엔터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들을 밑에 거하고 좀 구별을 해주기 위해서, 원본과 구별해주기 위해서 얘들 색깔을 좀 바꿔주겠습니다. 아, 이쪽에 하나가 선택이 덜 됐는데 컨트롤 Z하고 다시 하겠습니다. 얘들을 이렇게 하니까 좀 선택이 좀 잘 안되는데 컨트롤 T 하고 얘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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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밑에 클릭, 클릭. 얘도 선택이 된 것 같은데 얘 선택하고 얘는 선택해서 Shift 키 누르고 해제해줍니다. 다 된 것 같습니다. 위로 십 밀리미터만큼 오케이, 카피했습니다. 지금 이 카피된 sheet body들을 하나로 묶어줘야 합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기 전에 먼저 색깔 먼저 좀 바꿔주겠습니다. 원본과 색깔을 좀 구별하기 위해서, 물론 이걸 써먹고 나서 바로 지워줘도 되지만 또 나중에 또 수정할지도 모르니까 얘도 컨트롤 키를 누르고 J 키를 눌러줍니다. 색깔을 다른 것들과 구별하기 위해서 흰색, 초록색, 초록색도 선택할 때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흰색을 해주겠습니다. 흰색을 해갖고 오케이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 했고, 얘들을 또 sheet body 하나로 묶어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야만 여기 trimming 해갖고 잘라낼 수 있습니다. 홈 탭에서 뭐로 와서 써, 예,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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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오케이 하고 sheet body, 하나의 sheet body를 만들고 얘를 또 하나 복사를 해주겠습니다. 컨트롤 T키를 누르고 얘를 클릭합니다. 그럼 전체 다 선택됐습니다. 위에 게 선택된 겁니다. 얘를 또 십오 밀리미터 위쪽으로 하나 카피해 주겠습니다. 오케이. 그럼 이 하얀색 시트가 두 개가 생성되는데 이 밑에 거 제일 원본으로부터 일 센티미터 떨어져 있고 그 위에 거는 밑에 원본으로부터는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떨어진 겁니다. 두 번째 거와 세 번째 거는 일 점 오 센티미터 떨어져 있고, 이제 얘들을 이용해서 기본 틀을 만들기 위해서 trimming을 해주면 됩니다.
홈 탭에서 trim body로 가겠습니다. Trim body에서 어떤 거 trim할 거냐? 얘 trim할 겁니다. Face나 plane은 쏘 금방 한 거 얘를 클릭합니다. 위에 게 남길 게 아니고 밑에 걸 남겨야 합니다. 위에는 잘라내야 합니다. 오케이 하겠습니다. 이제 위에 거 이거는 컨트롤 B에서 감춰줍니다. 이제 요 밑에 복사된 sheet body를 이용해서 또 얘를 trim해서 밑에를 잘라줘야 합니다. 그러면 또 trim body 예 선택하고 trimming할 tool은 예 위에가 남습니다. 오케이 합니다. 이제 얘 또 하얀 거 감춰주겠습니다. 컨트롤 B. 얘 감추기 싫다. 얘, 얘가 있으니까 복잡하다. 지워주고 싶다. 그러면은 얘 선택한 상태에서 more로 와갖고 홈 탭에 feature 탭에 more로 와갖고 Delete body가 어, 여기 있습니다. Trim의 delete body 얘를 이용해 갖고 제거해주면 됩니다. 아예 깔끔하게 제거하고 싶다. 또 혹시 나중에 또 변수가 생길지 모르니까 지금은 그냥 감춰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얘 기본 형태가 만들어졌는데 와이퍼의 기본 형태 만들었는데 얘는 지금 요 두께 위아래 높이는 일 점 오 센티미터고 또 여기를 잘 보면은 이 와이퍼하고 밑에 면하고는 일 센티미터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이렇게 하고 기본 와이퍼 형태를 만들어 봤는데 좀 더 세밀한 부분은 다음 강좌에서 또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